안녕하세요. 개념원리 박한솔입니다. 자, 이번에는 백삼십사 번 어, 평균 구하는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림과 같이 음, 문제를 쓱 읽어보니 원의 어떤 뭐 성질이 하나 필요한 것 같아요. 원 안에서 뭔가 문제를 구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구하는 게 평균이다. 자, 근데 뭐의 평균? X의 평균이네요. X의 평균. 자, 이렇게 우리는 통계 문제를 풀 때 평균을 구하세요, 분산을 구하세요, 이런 것들을 많이 경, 겪죠. 근데 그 X가 뭐다라는 거를 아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수학 점수의 평균인지 영어 점수의 평균인지 뭐 내가 먹는 햄버거 숫자의 평균인지 이런 거를 갖다가 잘 고려해야겠죠. 자, 그래서 문제가 뭘 X라고 하는지를 꼭 찾아서 잘 표시를 해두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문제를 잘 읽어보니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이라는 말이 요, 요 줄에 나오네요. 그 친구를 갖다가 좀 강조를 해두고 갑시다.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X라고 부르네요. 그쵸? 그럼 우리는 에이비 사이의 거리의 평균이라는 거를 지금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에이비가 뭔지 위로 올라가 보면 되겠죠. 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의 둘레를 육 등분. 그 육 등분이라는 거는 정확히 잘랐다는 말입니다. 뭐 한쪽이 더 길고 이러면 안 되겠죠. 자, 육 등분 된 요런 원이 있고요. 자, 일부터 육까지 번호를 하나 부여했다. 뭐 써 있으니까 이해할 수 있죠. 주사위를 두 번 던져. 아, 지금 무슨 말인가 했더니 주사위를 두 번 던지네요. 그럼 첫 번째 던진 주사위랑 두 번째 던진 주사위는 다른 주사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눈이 나올 텐데 그 나온 눈에 아, 점을 찍어라. 그럼 예를 들면 첫 번째 주사위가 삼이 나오고 두 번째 주사위가 뭐 이가 나오면 A라는 점은 이렇게 삼에다가 B라는 점은 이렇게 이에다가 이렇게 찍으라는 말이겠죠. 자, 그러면은 A라는 거에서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여섯 가지, B라는 거에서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여섯 가지니까 총 서른여섯 가지가 가능하겠네요. 자, 뭐 우리가 주사위를 많이 던져봤을 테니까 그런 녀석들을 갖다가 이해할 거라 믿고요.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녀석들의 거리 한번 좀 구해봅시다. 자, 일단 원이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반지름이 주어져 있겠죠. 반지름은 좀 위쪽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다 라고 표현이 돼 있으니까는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이 원의 반지름은 현재 일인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두 점이 같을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첫 번째도 일이 나오고 두 번째도 일이 나온다면 같은데 점이 찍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거리가 영인 경우도 있겠네요. 뭐 그런 거 빠뜨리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가깝게 떨어지는 요런 길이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조금 먼 길이가 있을 거고, 그리고 제일 긴 길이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녀석은 이렇게 그리면 노란 거랑 똑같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세 개의 길이를 좀 구해야겠네요. 왜냐하면 걔네 뭘 구하라고 했으니까? 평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일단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 원의 성질을 아주 가볍게 합시다. 너무 화내지 말고. 자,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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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볼게요. 자, 문제가 육 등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가운데 있는 각은 전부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당연히 중심을 지나게 지금 표현을 한 거죠. 자, 한 각이 육십 도고요. 지금 이 두 길이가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원의 반지름으로 같죠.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표현한다 그러면 이 삼각형을 우리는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밑에 있는 각 두 개가 같죠. 근데 위쪽에 있는 각이 여섯 개니까 육십 도니까 백이십 도를 나눠 가지면 얼마씩? 육십 도씩이네요. 무슨 말이냐면 얘도 같네? 즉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다? 정삼각형이다. 그래서 여기 정삼각형이 이렇게 피자 조각 여섯 개처럼 생긴다라는 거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요 짧은 길이는 현재 반지름이랑 같다라는 거를 지금 구한 겁니다. 요 짧은 길이, 요거를 쌤이 그냥 한 칸짜리라고 부를게요. 자, 그럼 한 칸짜리는 일이다. 반지름이랑 같은 요 노란색 녀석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칸짜리 한번 구해봅시다. 자, 두 칸짜리는 요렇게 생긴 보라색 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보아하니 이렇게 생긴 녀석과 이렇게 생긴 두 녀석 모두 정삼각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내변의 길이가 지금 모두 같죠. 그럼 내변의 길이 같은 도형 우리 뭐라 그러죠? 그쵸? 마름모. 그렇기 때문에 이 보라색과 마름모의 성질은 내변의 길이가 같으며 대각선은 수직이다. 이런 게 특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요 보라색 녀석과 요 하얀색 녀석은 구십 도다. 이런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요 보라색 하나를 정삼각형의 높이라고 불러도 되겠죠. 그리고 그 높이가 몇 개? 두 개니까 저 녀석만 잘 구할 수 있다면 이 문제 풀 때 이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쟤를 두 칸짜리 거리라고 합시다. 두 개가 떨어져 있다는 말이죠. 자, 정삼각형의 높이 구할 줄 알아야겠네요. 삼각비를 이용해도 되지만 외우고 있는 친구들 많죠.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에다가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한 게 그게 이제 높이다라는 거 충분히 알아야 되고요. 자, 두 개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 해주는 거 까먹지 맙시다. 그러면 루트 삼이라는 길이가 저 보라색 길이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칸짜리 길이는 이 원의 지름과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라고 표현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우리는 나올 수 있는 거리들을 다 구했고 이제 뭐만 구하면 됩니까? 그쵸? 평균만 구하면 되죠. 평균으로 갑시다. 자, 평균을 구할 때는 사실 우리가 서른여섯 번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주사위 눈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총 서른여섯 개니까요. 그래서 그들을 하나하나 하기보다는 표를 그려서 표현해 보는 게 이 평균 구할 때 되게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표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여기는 X, 중학교 때 했던 도수분포표랑 되게 비슷한 그런 표죠. 자, 밑에는 그 녀석이 나올 확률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자, X라는 건 아까 거리라고 했고, 거리는 몇 가지가 나오죠? 얘랑 얘랑 얘인가요? 아까 어떤 애도 있었어? 똑같은 점이 두 번 나오게 되면 그들의 거리는 영. 그래서 영이라는 거 우리 빠뜨리면 영 서운하겠죠? 여기 영. 그리고 한 칸짜리는 일이었고요. 그 다음은 루트 삼, 마지막으로 제일 긴 게 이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저들의 확률을 구할 겁니다. 저들의 확률. 자, 저들의 확률은 일단 주사위를 두 번 던지기 때문에 총 서른여섯 가지가 나오겠죠? 그래가지고 항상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삼십육 분의 여기도 삼십육 분의 라는 값이 나올 겁니다. 영이 나오기 위해선 두 점이 어떻게 돼야 되죠? 그쵸? 같아야 되죠. 그러면은 주사위 눈을 던졌을 때 첫 번째 나온 눈이랑 두 번째 나온 눈이 같아야겠네요. 그러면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육, 육 이렇게 몇 개다? 여섯 개다라는 거 금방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 나오는 케이스를 좀 구해볼까요? 하나? 하나가 아니고 길이가 일인 거죠. 자, 길이가 일이 되려면 이렇게 붙어있는 숫자들이 나올 때가 그 경우였죠. 그러면 그 경우가 몇 가지인가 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가지수가 있네요. 그쵸? 자, 근데 첫 번째 삼이 나오고 두 번째 사가 나오는 거랑 사, 삼이 나오는 거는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삼, 사가 나온 거랑 사, 삼이 나온 거니까 요거 하나당 두 가지씩이 등장한다라는 거 이해되죠? 자, 총 여섯 가지가 있었으니까 요런 경우는 이 곱하기 육이니까 몇 가지? 열두 가지가 되더라. 자, 루트 삼 나오는 것도 봅시다. 자, 루트 삼은 두 칸 건너서 나오는 케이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거, 요렇게 나오는 거, 요렇게 나오는 거. 근데 이렇게도 존재할 수 있죠. 즉, 이 보라색 녀석은 총 여섯 종류가 나오게 되고 좀 전처럼 이, 사가 나올 때랑 사, 이가 나올 때를 구분해 줘야겠죠. 그래서 여섯 가지가 모두 두 개씩 있으니 이 친구도 열두 가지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길 때, 이제 지름일 때를 찾아주면 되는데 그 친구들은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요렇게 총 세 종류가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두 가지씩 있기 때문에 여섯 가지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자, 전체 가지수가 서른여섯 개니까 혹시 내가 실수했다면 여기 나온 녀석들이 서른여섯 개가 안 되겠죠. 그럼 다시 계산해주면 됩니다. 근데 서른여섯 개가 나왔죠? 맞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녀석들로 우리는 평균을 구할 건데, 자, 평균이란 원래 어, 모두 더해서 전체 가지수로 나눠주는 게 평균이죠. 근데 우리는 이제 통계 파트에서 뭘 배웠습니까? 그쵸? 그 행위가 확률 변수와 확률을 곱한 것과 같다라는 걸 배웠죠. 자, 그걸로 써먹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expectation x, 즉 x라는 녀석들의 평균을 요 친구들을 곱한 값과 같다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표현 한 번만 하고 답은 쓸게. 자, 그러면 얘는 i가 일부터 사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x, i, p, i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되겠죠. x는 이 친구들을 말하는 거고 p는 요 친구들을 말하는 겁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으니까는 이렇게 숫자는 네 개를 갖다가 표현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계산만 해줄까요? 자, 영과 삼십육분의 육을 곱하면 영이 될 거고요. 더하기 두 친구를 곱해주면은 삼십육분의 십이 더하기 삼십육분의 십이 루트 삼 더하기 삼십육분의 십이라고 해주면 되는 게 이 친구들을 모두 곱한 값들을 더한 게 되겠죠. 자, 더하고 통분하고 약분만 똑바로 합시다. 자, 전부 삼십육분의라고 정리가 되는데 루트가 껴있으니까 이 친구는 잘 골라야겠네요. 자, 십이, 십이 더해주면은 이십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 루트 삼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이십사와 십이와 삼십육 모두 십이의 배수기 때문에 십이로 약분만 해줍시다. 자, 그러면 답은 이쪽에다 쓸게요. 답은 자, 십이로 약분해주면 삼분의 이 더하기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럼 답은 몇 번인가요? 삼분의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니까 이 친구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원에 대한 성질을 조금 알아야겠죠. 아까 이 보라색 길이, 요 길이 혹시 자기가 못 구했다면 오늘 꼭 배워가길 바라고요. 어, 통계, 통계 파트에서 평균이나 분산을 구할 때는 항상 X가 무엇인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거리인지 넓인지 뭐, 뭐 점수인지 이런 거를 잘 판단해서 뭐 구하라는 거를 구하고 나중에 그들을 다 곱해서 평균을 잘 낼 수 있다면 잘 맞출 수 있겠죠. 자, 통계 문제 풀어봤고요. 지금까지 개념원리 박한솔이었습니다.